어? 창인데? 아픈 척 해야겠다. 아픈 척. 아픈 척. 몬스터가 너무 많이 달라붙었어. 아픈 척 좀 하다가 역주행. 아픈 척 좀 하다가 그렇지. 어. 아, 형 어디가? 아픈 척 해야겠는데? 이 형도 컨트롤 안 해. 그럼 나도 컨트롤. 형만 컨트롤? 그럼 나도 컨트롤한다. 형만 컨트롤해? 나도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이 형 컨트롤한다. 치사하게. 아, 형님, 형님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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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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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빨리 가고 빼봐, 형님. 빨리 비창 켜. 아, 이 형 가고 켰네. 형 비창 켜요, 비창. 형 가고 킴. 그치, 비창 켰다. 이럴 때 들러붙어. 비창이니까. 아이씨, 다시 가고 켰다. 막 안 붙어, 안 붙어. 아, 안 붙어. 아, 가고 안 붙어. 아, 절로 가. 아, 상태상 좋아, 씨발 안 붙어. 아, 절로 가. 안 놀아. 아, 절로 가. 안 놀아. 아, 빨리, 빨리 비창 켜. 아, 그치, 비창 켰다. 비창 켰지. 자, 비창 사거리 증가. 비창 켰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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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비창 켰으면 일로와. 비창 켰네. 비창 켰자. 비창 켰으면 턴 들어가지. 비창. 비창 연턴. 자, 가고 켰다. 빠져야지. 형 가고 켰네. 안 들어가. 가고 키면 안 들어갈 거야. 다시 비창 켜, 빨리. 비창 켜, 비창. 형, 나도 창을 3개월 했어. 지금 이 형 가고 상태야. 아싸, 몬스터 어글 먹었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들어가. 아이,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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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. 아, 빨리 비창 켜. 살짝 비창 켜. 살짝, 살짝. 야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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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이, 뭐야, 이거 이상한 렉 걸림. 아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위용, 삐뻥. 아이, 빨리, 빨리, 아, 빨리 비창 켜. 아, 가고 켰네, 이 형 치사하게. 아싸, 비창 켰다. 그럼 들이대. 비창 켰네. 비창 켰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비창 켰네. 아이, 가고 나 또 다시 도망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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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. 아이씨, 가고, 일로와. 안 돼, 안 돼. 가고랑 안 돌아. 일로와, 가고랑 안 돌아. 이 형 가고 김. 안 돼, 안 돼! 아씨. 아, 창하고는 이게 상성이야. 아, 왜냐면 이게 가고는 상태 이상 저항 10%. 예, 비창은 없음. 저 형이 가고랑 비창이랑 섞어서 잘 쓰네. 왜냐면 가고를 키면 상저 때문에 턴이 잘 안 걸려요. 그럼 가고랑 비창은 어떻게 하냐? 오른팔을 보면 돼. 예, 오른팔에 보라색이 휘감으면 비창, 없으면 가고. 뭐냐면 비창. 비창은 적었어요. 단일 데미지 하나랑 그 비창 사거리 10% 증가. 그 다음에 가고 상태 이상 저항 10%. 이거를 섞어서 쓰더라고. 세 개를 섞어서. 그래서 상대가 도망갈 때는 사거리 10% 쓸, 상대가 도망갈 땐, 상대가 뒤로 빠질 땐 비창 사거리 쓰고, 맞다이 뜰 때는 가고 상저 10% 쓰고, 그리고 속박 걸렸을 때 뒤로 빼면서 비창, 단일 데미지. 이러니까 턴이 안 들어가면 붙을 수도 도망갈 수도 없어. 이렇게 세 개를 쓰니까 스턴이 안 걸리면 답이 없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컨 잘하는 창 만나네. 기분이 좋네. 예, 비록 졌지만 불타의 패배. 불타가 졌습니다. 와, 이길 수가 없어요, 저러면. 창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이 나중에 도움이 될 거야. PVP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 좀 될 거다. 창 클래스로 PVP 하시는 분들 도움 좀 될 듯. 안 그래도 상태 이상이 저항이 높거든요. 이 세 개의 스킬을 이길 수가 없어요. 비슷한 스펙일 때.